저는 이병준이라고 하고요. 인생을 살면서 보통 자신의 삶을 좀 윤택하게 할 수 있고 스트레스 같은 거를 좀 풀 수 있고 또 이제 정신적으로다가 좀 이렇게 안정 그리고 좀 그런 거를 느낄 수 있는 데는 음악만큼 좋은 게 없어요. 아이들하고 같이 음악을 만들고 싶었고요. 그리고 아이들이 혼자 자라다 보니 학교에서도 그렇고 좀 이렇게 공동체라고 할까, 이런 동아리, 특히 이제 단체에 대한 고마움이나 어떤 필요성을 잘 못 느끼는 것 같고요. 같이 살아가야 한다는 부분들을 아이들과 같이 느끼고 싶은 거죠. 그거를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오케스트라는 협동이에요. 그러니까 서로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서로 듣지 않으면은 좋은 음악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.
맨날 공부랑 학원 가다가 토요일에 한 번씩 피아노 치는 게 즐거워서 꼬박꼬박 나오고 있어요.
그냥 재밌는 음악들, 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는 음악들을 지속적으로 아이들에 맞게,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 제가 편곡을 직접 다 해요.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에 맞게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옷이 있다면은 옷에 사람을 맞추는 게 아니라 옷이 크거나 작으면 옷을 늘린다든가 줄인다든가 해서 아이들에 맞게 옷을 만들어주는 그런 형태거든요. 그러니까
저는 권선 오케스트라에서 애들 튜닝이나 이제 지휘하실 때 보조 강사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. 전 송지은입니다.
친구들이랑 같이 합주를 맞춰서 해보면 재밌기도 하고 봉사 나가면 봉사 점수도 받을 수 있어서 좋아요.
도서관에서 홀을 빌려서 정기 연주회를 했었는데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오셨고 호응도 좋아서 가장 기억에 남아요.
이런 활동들을 기회가 있다면은 많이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어렵지 않고 쉽고 재미있게 그런 곡들을 많이 연주하고 재미있게 음악 생활을 하고 있어요. 저희 오케스트라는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노크뿐 아니라 직접 찾아와서 들어보고 지켜보고 마음이 있으면 같이 하셔도 좋고요.